AI 시대에 살아남는 직업을 유추해볼 수 있는 연구가 최근 발표됐습니다. 사실 관련된 연구들은 해외에서 꾸준히 발표되었지만 국내 연구는 비교적 적었는데요. 한국에서 유일한 산업정책 전문 국책연구기관인 산업연구원이 지난 팔월 에이아이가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에서 가장 흥미로운 건 에이아이를 일반 목적 기술로 못 박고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증기기관, 컴퓨터, 인터넷 등 산업혁명급으로 꼽힐 만큼 엄청난 영향력과 잠재력을 가진 기술들을 일반 목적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아이도 모든 산업에 쓰일 수 있는 일반 목적 기술이라고 서술했죠. 다시 말해 에이아이의 영향을 전혀 안 받는 일자리는 드물다는 뜻입니다. 실제 예시들도 보고서에 친절하게 언급했는데요. 먼저 농업과 어업, 육체노동이 필수인 산업처럼 보이지만요. 한국에선 자율주행 트랙터로 작업시간의 이십오 퍼센트를 단축하고 과수원의 농약 살포 비용과 인건비를 줄인 사례가 있는데요. 농사는 날씨를 살피고 품종별 특색에 따라 루틴하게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에이아이 탑재 로봇이 대체하기 쉬운 영역이라고 보고서는 설명합니다. 일본에서도 에이아이를 활용해 방어 양식에 들어가는 노동력을 줄인 사례가 있습니다. 또 정해진 매뉴얼과 타이밍대로 패티를 굽는 햄버거집 알바, 국내 푸드테크 스타트업이 패티의 상태와 온도를 실시간 모니터링해 굽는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이 회사, 롯데리아, 맘스터치, 가스버거 등과 이미 계약을 마쳤답니다. 그리고 건설 채굴 업무는 사고 위험이 있는 작업이 많아 기업이 에이아이를 활용할 여지가 높다고 언급했는데요. 미국에서는 광산 로봇 채굴기와 무인 트럭의 도입으로 근로자 수가 십분의 일로 줄어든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아이가 고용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한 결과 겉보기엔 에이아이가 하기 어려워 보이지만 규칙 반복이 많아 자동화가 빠른 농업, 어업, 건설업은 고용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았고요. 반대로 에이아이가 도와줄 수 있는 일들이 많은 직업들은 오히려 고용이 늘어나는 경향이 확인됐습니다. 예를 들어 연구직은 에이아이가 방대한 자료를 빠르게 요약 분석해 평균 연구 시간이 사십 퍼센트 줄고 결과물 품질이 약 십팔 퍼센트 올랐다는 효과가 보고됐고요. 사무직은 자료 수집, 정리, 초안 작성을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사람은 판단, 설득을 맡아 의사결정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교사 같은 교육직도요. 출석 체크, 채점, 숙제 검사 등을 에이아이한테 맡기는 대신 학생과의 시간을 늘리는 방식으로 에이아이와 분업 협업했죠. 오, 그렇게? 자, 이제 핵심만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요약하면 에이아이랑 협업을 할 수 있는 직업은 살아남을 수 있고 에이아이와 협업이 어렵다면 내 직업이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 이상 커리어를 위한 삼 분 뉴스, 사람인 뉴스였습니다.